피격 사건에 관해서는 결사적으로 한 명도 증인 채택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 이스타 사태, 옵티머스 자산운용 사건, 윤미향 사건 등에 대해서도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증인 채택을 무조건 거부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증인 채택 거부로 욕을 얻어먹을지언정 증인들을 나오게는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탁현민 비서관의 노바운더리 수의계약 특혜 의혹이나 박원순, 오거동, 오거돈 성추행 사건에 관해서도 증인 채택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필사적으로 온몸으로 증인 채택을 막고 나서는 민주당 의원들의 행태에 대해서 연민을 넘어서 처연함까지 느낄 정도입니다. 도대체 국정감사를 하자는 것인지 국정감사를 방해하는 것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정도입니다. 정권의 실정과 비리 의혹은 차고 넘치는데 입법부 본연의 감사 기능을 무력화하고 김빼기 맹탕 감사를 조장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를 할 생각이 없으면 차라리 가만히 있으십시오. 국정감사를 방해하지 마시고 국민 앞에 치부를 감추고 뒤로 숨기고 변명하는 초라한 정부 여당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국회의 권위와 국회의원의 자존심은 스스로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권의 홍위병이 돼서 하는 행태나 말 하나하나는 전부 기록이 되어서 여러분 후손에게 부끄러움을 주는 자료가 되지 않도록 해주기를 바랍니다. 이 정권이, 이 언론이 완전히 편향되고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는 다 알고 있었습니다마는 막상 제대로 확인해 보니까 해도 해도 너무한 일입니다. 특히 포탈까지도 완전히 중립성을 잃고 한편을 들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여의도 연구원이 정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엠비씨, 티비에스 등 공영방송에서 각 당의 국회의원과 당 소속 인사들의 출연 횟수를 따져보았습니다. 케이비에스 간판 시사 프로그램인 김경래의 최강시사만 보더라도 지난 팔 개월간 민주당 의원 출연 횟수는 무려, 무려 구십육 회였던 반면에 우리 당은 육십오 회에 불과했습니다. 당 소속 인사들의 경우도 민주당은 이백삼십팔 회, 우리 당은 칠십일 회로 무려 삼 점 삼오 배나 차이가 납니다.
엠비씨 탐사보도 스트레이트의 경우에는 그 정도가 더욱 심했습니다. 우리 당을 문제 삼은 보도 건수는 팔십 건에 달했던 데 반해서 민주당을 비판하는 보도는 겨우 세 건에 불과했습니다. 무려 이십칠 배의 차이가 나는 보도 형태입니다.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의 경우도 민주당 인사의 출연 횟수가 이백삼십팔 회, 우리 당 출연 횟수는 칠십일 회에 불과했습니다. 내용의 질을 떠나서 단순히 정량적인 비교만 하더라도 기계적 중립성조차 지키지 못한 채 민주당과 정부 여당 편을 드는 의용방송, 의용 언론이 되어버렸습니다. 에, 민주당 윤영찬 의원이 카카오 들어오라고 해 했던 포탈도 사정은 똑같았습니다. 네이버가 서울대와 공동으로 진행하는 팩트체크 코너. 사실은 서울대는 이름만 빌려주고 이십억의 지원금을 받는, 어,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그런 거죠. 네이버는 서울대의 명성을 이용하고 서울대는 이십억을 지원받는 이런 구조로, 어, 코너를 운영하고 있는데, 우리 당과 관련해서는 무려 삼백육십칠 건이 팩트체크 대상에 올라서 팩트가 사실과 다르다고 한 반면에 민주당과 관련해서는 백십사 건이 전부였습니다. 사정이 이런 상황이면 방심위, 방송심의 규정의 출연 패널들에 대한 균형성 심사 항목이라도 신설해야 되지 않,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방송의 사명은, 음, 공정에 있습니다. 공정하지 않은 방송은, 음, 국민들이 믿지 않습니다. 정권의 나팔수이자 정권의 이 변호, 변호 방송에 불과한 이런 방송을 국민의 세금을 들이고 또는, 어, 법상으로 방송이라고 보호하는 이런 행, 이익을 받고 있으면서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송의 공정성 문제, 포탈의 공정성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국민에게 실상을 더욱더 알리고 바로 잡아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제 국정감사 첫날에 드러난 사실만 보더라도 북한의 우리 국민 피살 사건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얼마나 초기 대응을 오합지졸격으로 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습니다. 서욱 국방부 장관은 정부가 북한에 피살된 해수부 공무원의 실종 접수 당일에는 월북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월북 가능성이 없다는 군의 판단이 왜 하루 만에 자진 월북자로 둔갑됐는지 국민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설명이 필요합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공개할 수 없다는 첩보를 방패막으로 삼아 그냥 어물쩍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오합지졸 문재인 정부의 대응 문제가 드러났음에도 민주당은 진실 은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어, 국방위, 외통위, 농해수위 등 관련 상임위 국정감사 증인 채택을 민주당에서는 조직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진실을 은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두렵습니까? 당당하다면 관련 증인을 국정감사에 부르지 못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정부가 제대로 밝히지 못한다면 국회가 국정감사장에서 이를 밝혀서 그 진상을 국민들께 알려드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이런 무책임함에 피살 공무원 유가족들은 국가의 존재가 무엇인가 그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왜 아빠를 구하지 못했냐, 못했냐는 어, 피해자의 아들의 절규에 문재인 대통령은 마음이 아프다는 그런 감성적 대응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유체 이탈식 감성팔이가 아니라 국민을 구하지 못한 데 대한 진솔한 사과와 진실 규명일 것입니다. 도대체 왜 구조하지 못했는지, 왜 구조하지 않았는지, 왜 단순 실종자가 자진 월북자로 둔갑을 했는지, 도대체 잘못은 없지만 미안하다는 김정은의 한마디에 왜 사건을 종결시키려고 하고 있는지 이 정부는 낱낱이 밝혀서 국민에게 알리는 것이 책임 있는 대통령과 정부와 여당의 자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진상규명의 키를 정부에 맡겨둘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도 무의미한 듯 또 진척이 없는 그런 남북 공동조사에 기대해서 진실규명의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건의 실체는 오리무중인데 정부 여당은 은폐 축소에만 급급한 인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제 진실규명의 유일한 길은 국정감사도 어렵다고 보여지고 있으니 국정조사임이 분명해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민주당은 진실규명을 원하는 국민의 요구를 조속히 수용하시기 바랍니다.
공수처가 급합니까? 아니면 노동개혁 또 경제개혁이 급합니까? 김태년 원내대표가 우리 당 김종인 위원장님의 노동법 개정 의견에 대해 반대하며 경제개혁을 운운했습니다. 개혁의 우선순위도 모르는 사람들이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공수처 설치는 그리 급하게 추진하면서 노동개혁에는 왜 나서지 않는 것입니까? 개혁, 개혁하더니면 이게 개혁입니까? 이게 진정 국민을 위한 것입니까? 이 정권이 말한 검찰개혁은 내 편 아닌 검사 잘라내는 것이었고 적파, 적폐청산 운운하면서 내 편 아닌 사람 감옥으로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진짜 개혁은 서민을 위한 개혁, 노동개혁과 경제개혁이어야 합니다. 대기업 개혁과 노동개혁은 오른발과 왼발 같은 양립의 문제입니다. 재벌을 비롯한 대기업에 대한 개혁은 우리 국민의힘이 앞장서겠습니다. 공정거래법 개정을 통한 일감 몰아주기 방지 등 경제개혁은 국민의힘이 이십 대 국회부터 추진해왔습니다. 김종인 위원장님과 주호영 원내대표께서 앞장서 추진하고 계십니다. 아이엠에프 때 그 많은 개혁과제들에 반대했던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개혁의 순서도 모르는 사람들이 헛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망가뜨린 일 그만하십시오. 민주당은 노동개혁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 쇼핑 검색 알고리즘 조작 당시 부사장이었던 윤영찬 의원이 직접 해명을 해야 합니다. 지난 육 일 공정거래위원회가 발표한 네이버 쇼핑에 대한 제재 결과는 네이버가 그간 자사의 이익을 위해 어떻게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조작해왔는지 알 수 있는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네이버는 자사가 출시한 오픈마켓 서비스의 상품이 쇼핑 검색 결과에서 우선 노출되도록 알고리즘을 조작해왔습니다. 동영상, 동영상 검색도 자사 서비스에 혜택을 주는 불공정 행위를 했으며 이러한 조작의 결과는 즉각 실적에 반영됐습니다. 네이버는 지난 구월 이십일 추미애 장관 관련 뉴스 배열 알고리즘 조작 의혹에 대해서도 무성의한 해명을 내놓은 바가 있습니다. 이번 공정위 발표로 인해 그 의혹이 조금이나마 밝혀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쇼핑 검색 알고리즘 조작하듯 뉴스 검색 알고리즘을 조작해왔다면 이는 엄청난 국기문란 사건입니다.
이번에 공정위가 제재한 사건들은 이천십이 년에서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벌어졌던 일들인데 당시 네이버 부사장은 현재 더불어민주당 의원인 국회 과방의원이기도 한 윤영찬 의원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네이버의 창업주인 이해진은 물론 윤영찬 의원이 직접 해명을 해야 하는 사건입니다. 윤 의원이 떳떳하다면 네이버에서만 모든 책, 네이버에만 모든 책임을 떠넘기, 떠넘기지 말고 나몰라라 하지 말고 본인이 부사장으로서 이 일에 개입했는지 여부를 분명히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 정무위원들은 오늘 공정거래, 공정거래위원회 국정감사를 통해 이 사건의 진상을 파헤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북한에 의해 피살된 해수부 공무원 아들이 대통령께 묻습니다. 지금 저희가 겪고 있는 이 고통의 주인공이 대통령님의 자녀 혹은 손자라고 해도 지금처럼 하실 수 있겠습니까? 아빠는 왜 거기까지 갔으며 국가는 그 시간에 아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왜 아빠를 구하지 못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야 하는 저와 제 동생을 몰락시키는 현 상황을 바로 잡아주십시오. 그리고 간곡히 또 부탁합니다. 저와 엄마, 동생이 삶을 비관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아빠의 명예를 돌려주십시오. 그리고 하루빨리 아빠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질문에 대통령은 아버지를 잃은 아들의 마음을 이해한다. 나도 마음이 아프다 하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마음을 이해하고 아프다는 대통령의 모습에 어떤 공감도 느끼지 못했습니다. 우리 대법원은 자살의 경우 자살의 의사를 분명히 밝힌 유서나 일반인의 상식에서 자살이 아닌 가능성에 대한 합리적인 의심이 들지 않을 만큼 명백한 정황, 정황 사실을 입증하여야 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이 북한에 의해 무참히 총살당하고 불태워졌고 가해자인 북한이 객관적 사실 입증으로 월북을 인정한 적도 없는데 뭐가 그리 급해서 채무 내역 및 가족사까지 들추며 월북으로 단정 지었나요? 혹시 정부의 무능이 드러날까 염려되어서인가요? 북한 눈치 보여서인가요? 도대체 국가가 나서서 국민을 두 번 죽이는 일을 왜 합니까? 어제 국방부 국감에서 서욱 국방부 장관은 실종신고 접수 당일 월북 가능성이 없다는 취지로 보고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제라도 국민을 월북으로 단정 짓는 모든 언행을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아빠를 기다리는 여덟 살 딸과 열여덟 아들에게 아빠와 대한민국을 돌려주십시오. 그것이 대통령이 할 일입니다.
어제 검찰에서 고민정 국회의원 등 여권 핵심 인사들에 대해 공직선거법 공소시효 육 개월을 앞두고 무더기 무혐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지난날 추미애 장관 아들 사건을 불기소 처분한 문재인 정부 검찰의 행태를 보고 있노라면 어느 정도 예견된 결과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난 사월 십오일 총선 당시 고민정 의원은 현수막에서 문재인의 믿음이라는 문구와 함께 문재인 대통령과 마주보는 선거 사진을 게재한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설마 문재인의 믿음이기 때문에 고민정 의원에게 무혐의 결정을 내린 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검찰은 고민정 의원을 무혐의 처분한 이유를 공개할 수 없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검찰개혁을 그토록 마르고 닳도록 주장하는 핵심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권력이 그 무소불위의 영향력을 바탕으로 검찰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게 핵심 이유 아니겠습니까? 고민정 의원의 불기소 무혐의 처분한 그 이유를 분명하게 검찰이 국민께 설명하지 못한다면 문재인의 믿음, 고민정 의원에게 면죄부를 준 검찰의 행태에 대한 국민적 비난을 피할 길이 없을 겁니다. 비록 고민정 의원은 선거법의 면죄부를 검찰에게 받았을지는 모르지만 문재인 정부 검찰이 국민 앞에 보여준 불공정한 행태는 아무리 오랜 시간이 흐르더라도 결코 면죄부를 받기 어렵다는 사실을 반드시 명심하기 바랍니다.
주객전도 신민주화 귀족 출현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등으로 갈수록 생존 절벽에 몰리는 국민들의 등을 본인들의 아마추어리즘으로 밀어버린 것도 모자라 이제는 민주화까지 사유화시켜 자신들만의 기득권 카르텔을 만들겠답니다. 본래 민주화 운동은 부조리한 기득권과 맞서고 더 공정하고 정의로운 미래를 후세대에게 차별 없이 물려주는 것입니다. 거룩한 민주정신을 도구적 수단으로만 보는 현 청와대와 여권은 잘 모르실 겁니다. 고 이한열, 고 박종철 열사가 목숨을 걸고 투쟁했던 것은 자신들의 희생정신에 기초한 거룩한 목적이었지 결단코 민주화 시대에 자기 아들, 딸들이 취업과 대출 등의 특혜를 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대한민국 국민 다수가 함께 이뤄낸 시대적 유산을 특정 민주화 운동가들에게 한하여 특혜를 베푸는 입법 발상은 이른바 한국식 간디 패밀리를 만들어 내겠다는 그들의 오만과 그릇된 선민의식으로부터 나옵니다. 추석 직전 수십만의 입시 수험생들이 수시전형 원서 접수를 마쳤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연세대학교 고른기회 전형 내 유공자 항목 역시 기존의 사회적 약자들에 한하여만 유지하고 사회적 오해의 여지 등을 감안하여 과감히 삭제해야 할 것입니다. 진보가 진부해졌습니다. 초심을 잃어버리고 과거 그들이 그토록 투쟁했던 괴물이 다름 아닌 자기 스스로가 되어버렸습니다. 공정과 정의를 외쳤던 순수한 사명감은 위선으로 변질된 지 오래되었고 권력의 무분별한 독재와 국민 기만은 역설적이게도 민주화를 주장했던 그들에 의해 되살아났습니다. 특히 어려운 시국 속 젊은이들은 엠포 세대로 전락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무언가를 포기해야 하는 엠값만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과반의 미래 세대는 불공정이 고착화된 변질된 민주화 시대 속에서 불법 토토와 같은 왜곡된 한방 없이는 이제는 희망조차 입에 올리는 것이 지칠, 지칠 따름입니다. 기성세대는 잘 모르시겠지만 지금의 젊은이들이 과거의 어른들이 이뤄냈던 성과를 얻기 위해서는 적게는 수배에서 크게는 수십 배에 달하는 경쟁과 마주해야 합니다. 몸은 풍요 가운데 성장했을지 몰라도 시대적으로 요구되는 높은 기준을 따라잡는 게 너무 힘들어 이미 정신과 마음은 멍들다 못해 집단 무기력과 트라우마에 빠져 있습니다. 미래를 짊어져야 할 세대가 진취성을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력이 부족해서 나 때는 말이지로 시작된 철진한 훈계를 하는 것도 모자라 신민주화 귀족 자제들의 공정을 등진 위선적 특혜를 바라볼 때마다 더 이상 대한민국에 기대할 희망은 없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성 정치권이 그토록 문제라고 주장하는 저출생 현상의 본질입니다. 대한민국의 근본을 바꾸지 않고서는 우리 사회의 진취성과 미래는 더 이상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부디 청와대와 민주당이 그토록 강조했던 민주화의 양심이 돌아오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신 차리십시오. 감사합니다.
올해 항, 항불안제를 처방받는 환자가 작년보다 이십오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블루로 인해서 우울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지신 겁니다. 특히 고령 인구들이 밖에 잘 외출을 하기 어렵고 또 활동 제한이 장기화된 데다가 추석 때에 친지 방문까지 제한되면서 사실상 집안에서만 지루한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의 한심도 깊어갑니다. 막막하다 못해 이제는 좀 불안하다고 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일상의 불안을 느끼는 국민들에 대해서 정부와 정치권은 어떤 답을 내놓고 있는지 또 어떤 대답을 준비하고 있는지 사실상 국민들의 눈에는 하나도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로 가뜩이나 우울하고 힘든데 들려오는 소식마다 국민들의 가슴이 더욱 미어집니다. 해수부 공무원의, 안타깝게 돌아가신 해수부 공무원의 자녀들이 대통령에게 오늘 친필 서한을 전달한다고 합니다. 편지 내용이 사전에 공개되면서 많은 국민들이 가슴을 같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아프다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이 말이 참 따뜻한 말인데 대통령의 아프다는, 이 아프다는 말의 온도는 굉장히 차갑게 느껴집니다. 그 흔한 조명탄 하나 쏘아올리지 않고 시신 수습마저도 북한의 눈치를 보면서 미온적으로 대응하고 있는 이 모습.
아직 이론이 많은데도 월북이라는 단어를 단정 지으면서 남겨진 두 아이들과 가족들의 가슴을 더 후벼파는 정부와 여당 의원들의 행동이 더 아프다는 것을 대통령께서는 알고 계신지 좀 묻고 싶습니다. 대통령의 차가운 응답에 국민은 과연 내가 국가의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지, 우리 국가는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지 불안해합니다. 오늘 직접 서한을 받으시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내놓으시는 답변에는 진정과 따뜻한 말의 온도가 담긴 대통령의 답변을 기대해 봅니다.
노동개혁 반드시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도망치지 마십시오. 이낙연 대표와 여당 의원들이 우리 사회의 노동 안전성이 약하다는 핑계로 노동개혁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노동경직성은 세계적으로도 대단히 높은 편입니다. 통계가 보여주고 있고 일자리 때문에 허덕이는 청년들이 체감하고 있습니다. 소수 기득권의 노동 안전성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 참사에 내몰린 우리 청년들을 포함하여 모든 노동자들의 진짜 노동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노동개혁이 더욱 필요함을 민주당 스스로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린 뉴딜이라는 거창한 슬로건이 사 차 산업시대를 저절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사 차 산업시대의 길목을 터줄 노동개혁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이야말로 노동개혁을 정치적 실리로 계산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노동개혁은 일자리의 문제이고 생존의 문제입니다. 공정경제 삼 법, 국민의힘에서는 다소 예민한 이슈임에도 불구하고 협치라는 대의 아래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낙연 대표 스스로가 취임 당시 청년과 협치를 중요한 기치로 내놓으셨습니다. 이번에는 여당이 보여줄 차례입니다. 노동개혁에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노동개혁은 미래 사회를 위한, 미래에 살아갈 사람들을 위한 필수 정책입니다. 이제 이낙연 대표와 민주당은 어른다운 모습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어, 마음이 아프다는 말이나 하라고 어, 대통령이 계신 게 아닙니다. 대통령의 대통령다운 모습, 어, 피살자의 고등학교 고등학생 아들도 국민들도 보고 싶, 싶습니다. 반인도적 범죄에 대한 대한민국의 국격이 달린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과 정부는 바로 서서 제대로 이를 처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고민정은 재정 신청했어? 재정 신청했어? 네, 네.